바른정당 의원 아홉 명의 탈당은 우선 국민의당에 불똥이 튀었습니다.
뭐 분열될 것이 뻔히 예견된 바른정당과의 통합, 이건 뭐 정치의 에이비씨 기본도 모르는.
특히 안 대표가 현 정부 적폐청산을 보복으로 비판한 데 대해 불만이 고조됐고 안 대표의 사퇴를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국민의당 심상치가 않습니다. 안철수 대표 측과 호남 중진 의원들 간의 갈등이 문제인데요. 아, 먼저 호남 중진 의원들이 안철수 대표를 향해서 바른정당과 합당을 주도한 그 부분에 대해서 책임론을 제기했습니다. 중대 결단까지 요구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사퇴하라는 거죠, 대표직을. 그러자 안철수 대표는 이런 모든 투덜거림에 대해 답할 필요가 없다. 끝까지 같이 못할 분이 있더라도 나는 나의 길을 가겠다. 라는 말로 정면 돌파를 선언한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나가실 분들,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나가셔라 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되는 거죠. 사실 그동안에도 안 대표와 호남 의원들 간의 마찰은 있어 왔습니다만 지금처럼 이렇게 직접적으로 표출된 적이 없었습니다. 이 분당 상황 어떻게 내부에서는 보고 있을까요? 어느 계파에도 속하지 않고 당을 향해서 가장 날카로운 비판을 해온 분입니다. 국민의당 이상돈 의원 연결을 해보죠. 아, 이상돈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일단은 증상 진단을 좀 해볼게요. 어, 지금의 내분 상황이 어느 정도나 심각한 겁니까?
네. 어, 뭐, 심각하다고 봐야죠. 왜냐하면 당대표 리더십이 일단 와야 됐으니까요.
음.
근데요, 이것은 예고된 거 아닙니까?
예.
저는 예고된 된 거라고 봐야죠.
예고된 거라고, 아, 사실 그동안에도 뭐 크고 작은 마찰이 쭉 있었습니다. 대표로 안철수 대표가 나설 때부터 심상치는 않긴 했지만 이미 이 정도 상황까지 갈 거라고 내다보셨었어요?
네, 그렇죠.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이건 뭐 정해진 수순은 가는 거죠. 왜냐 그러면은 이미 안철수 대표가 어떻게 해서 당대표가 다시 됐지만은 정치인으로서의 자산은 이미 고갈돼 버렸죠.
어. 예.
예, 그렇지 않습니까?
왜 자산이 고갈됐다고 생각하세요? 대통령 선거까지 나갔던 분인데?
아, 저는 대선, 대통령 선거에서 이미 그 자산이 고갈됐다고 봐야죠.
그걸 확인시켜줬다.
네, 그렇죠. 그리고, 그러니까, 더군다나 그 대선 과정에서 제보 조작 사건, 뭐 이런 것 등등 해서 했는데, 당연히 우리 당의 어떤 당원 당규상의 어떤 구조적인 문제라고 그럴까요?
예. 예. 어허.
뭐 이런 것 때문에 대표가 됐는데, 그 대표가 되고도 당을 통합해서 이끌어갈 생각이 전혀 없었고, 아, 네.
예. 예. 어, 통합해서 이끌어갈 생각이 전혀 없었다고 생각하세요?
예.
대표인데 설마 그, 그, 그런 생각,
아, 아, 처음부터 그랬습니다. 그, 그, 그렇게 하, 할 수 없고 한다고 해봤자 말뿐이고, 이건 무엇보다 제가 보기에는 에, 그 정치적 판단력이 그 본인이나 그 주변의 이른바 측근들이나 다들 아마추어죠.
아, 할 수도 없고. 예. 예.
그래서 애당초 되지도 않는 뭐 바른정당과 통합한다고 또 우습게 돼버리고, 그러니까 박지원 <laughs> 의원님 말씀대로 닭죽좀 개 돼버렸다.
어. 예.
이제 바보 된 거죠.
바보 된 거다.
그런 거죠. 뭐.
아마추어 안철수 대표와 아마추어 그 측근들이 지금 당을 바보 상태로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 그 박지원 대표님이, 전 대표님이 좀 완곡하게 표현한 게 그게 아닙니까?
예.
네.
그렇게 보세요. 아니 근데 이제 안철수 의원 측에서는 대표 측의 의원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금 호남 의원들이 의도적으로 당대표를 흔들고 있는 거다 이런 얘기 하는데요.
우습게 돼버린 거죠. 네. 네, 근데 정치인들은 다 의도가 있게 발언하는 겁니다. 그런 발언도 의도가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안 대표의 뭐 그쪽 사람이라 그러는데 누군가 한번 실명을 대보세요.
예.
누구 누가 있는가. <laughs> 네, 그러니까 안 대표 측 사람이다 하지 않습니까?
무슨 말씀이세요, 그게? 예, 예.
의원이다 그러는데 그게 누군지. 그러니까 제 말씀은 이렇게 지금 에, 에, 드러내고 안철수 대표 쪽에 서 있는 의원이 과연 몇이나 있는지, 에, 네, 그 미지수하는 거죠.
어, 예. 아. 과연 몇이나 안철수 대표를 지금 따르고, 대표라면 모름지기 따르는 사람이 많아야 하는데 얼마나 실명을 내놓고 따르고 있는,
네. 네, 그, 있는지, 네, 그리고 또 의원이 다 똑같은 의원이 아닙니다. 그 정치적 무게감이 있는 거죠.
몇이나 따르고 있다고 내부에서는 보세요.
뭐, 몇 명 없다고 봅니다. 네.
몇 명 없다고?
네.
말하자면 어제 저희가 이제 뉴스다 코너에서도 잠깐 얘기했습니다만 만약 바른정당으로 안철수 대표가 바른정당 분들과 뭔가를 하고 싶다면, 도모하고 싶다면 최소한 교섭단체를 만들 수 있는, 지금 바른정당 열한 명 남지 않았습니까?
네.
아홉 명 정도는 함께 가야 하는데 그 아홉 명이 되겠는가에 대한 어제 얘기를 나눴는데 그 정도 안 된다고 보십니까?
네. 저는 그게 안 된다고 보기가 더 중요한 것은 유승민 의원이 이제 남아있는 자강파에서 최대 주주라 그럴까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요?
예, 예.
그리고 저는 그, 그 몇 사람 제가 잘 아는 사람들 아닙니까요? 네?
잘 아시죠? 거기 바른정당 분들.
네, 그 사람, 그 의원들이 안철수 대표를 어떻게 보는가 제가 너무 잘 압니다.
예. 어떻게 보는데요?
그러니까 뭐 같이 할 사람이 아니라고 보는 거죠.
같이, 아니, 왜 같이 할 사람이 아니라고 봅니까? 중도라는 건 비슷한 거 아닌가요?
아이, 그거 아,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중도 보수 뭐 이런.
절대로 그렇지 않고요. 예.
어, 어, 어떻게 바라보고 있죠?
뭐든, 아, 아마추어고 이미 뭐 정치적으로 이제 다 종친 사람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역시 아마추어로 바라본단 말씀이세요? 종친 사람이라고까지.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정치적 자산이 고갈됐다는 게 그 말이죠. 그리고 같이 뭐를 할 사람이 아니다고 이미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어,
그러니까 절대로 그런 일이 생기지 않을 겁니다.
절대로 바른정당과 안철수계가 합하기는 어려울 거라고 지금 내다보세요.
네, 어, 네, 그건 단 어렵고 그렇게 하게 되면은 그다음 안, 유승민, 제가 단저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유승민 의원은 이제 그 정치적인 어떤 미래가 다 이제 없어지는 거죠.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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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철수 대표와 손잡는 순간 미래가 없어진다고요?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저는 뭐
아, 왜 더 커지는 거 아닙니까? 시너지 내면서 윈윈하면서.
아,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일 플러스 일이 이가 됩니까? 모든 세상에서.
아, 그, 그, 아까 둘이가 맞지 않는다고 보시는 거예요?
<laughs>
그, 예, 예.
절대로 맞지 않고 오히려 그리고 그 제가 그런 뭐 구태여 방송에서 이런 말씀드리기 어려운데 예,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예. 자, 그럼 이제 이야기가 전망 쪽으로 지금 넘어오고 있는 건데, 그럼 이렇게 흔들리다가 국민의당이 계속 이렇게 고비고비마다 잘 넘어왔잖아요.
네, 네.
또다시 뭉치고 뭉치고 해서 이번에는 어렵다고 보시는 거예요?
상당히 어렵죠. 그리고 이런 상태로 지방선거를 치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지방선거가 어차피 민주당이 좀 우세한 선거가 되지만은 뭐 지금부터 우리가 좀 전열을 재정비하면은 뭐 우리가 기대할 수 가장 기대할 수 있는 호남에서는 그런 대로 뭐 성과를 낼 수 있다고 보는데 뭐 이 상태로 가서는 좀 과연 되겠는가 이렇게 걱정하는 의원들이 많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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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 말씀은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의원들이 제갈 길을 찾아야 하는 상황. 물론 지방선거가 결국 총선하고도 연결되는 거기 때문에 따라서 뭔가 움직임이 이번에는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안철수 대표가 대표로서 과연 제대로 선거를 이끌 수 있겠나, 뭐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그 현장에서는 별로 없죠.
아. 선거를 얼마나 잘 이끌겠느냐 이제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그럼 결국은 쪼개질 거라고 보신다는 말씀이신데
음, 네. 음. 근데, 근데 그것이 이제 좀 같이 하기는 이미 좀 어렵다고 봅니다.
이미 그 선을 강을 건넜다고 보시는 정도예요?
근데, 네, 선을, 네, 선을 넘었죠. 이런 말이 나오면 다 선을 이미 넘은 겁니다.
이미 넘은 겁니까?
근데, 근데 이제 이것을 절차적으로 해결하기가 매우 어렵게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어려운 거죠.
예, 예. 예. 말하자면 그게 뭐 십이월 전 이, 이, 이렇게 해도 분당으로 갈 수 있다고 보세요?
근데 분당이라는 것은 우리, 우리 정당법에 없는 겁니다. 그, 저, 집단으로 탈당을 하든가, 뭐 지도부가 뭐 사퇴하든가 뭐 이러는 거지.
그렇죠. 예. 예. 예, 예.
우리 정당법에 부부가 이혼하는 식으로 분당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뭐 분당이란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갈라진다 말고 생각하세요.
네. 네, 네, 사실상 심정, 심정적으로는 이미 다 이제 같이 하기 어려운 것이고, 그리고 사실상 의원이 중요한 게 아닙니까?
십이월 전에? 어.
그 대다수 의원이 어디 있는가, 대다수 지역구 의원이 어느 쪽에 있는가, 그게 중요한 거죠.
예, 예. 어디, 그러니까 이쪽 호남 의원들, 호남 중진 의원들 쪽에 손을 들고 있단 말씀이세요?
네, 그렇죠.
대다수는?
대다수 지역구 의원들은 다 이쪽이죠.
대다수가.
그러면 사실은 지금 민주당 안에서도 자유한국당의 몸집이 커지면서 제일 당 자리 위협받게 생겼으니 국민의당 쪽의 호남 의원들, 뿌리가 같았던 의원들과 합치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에서. 그쪽으로 그러면 이 호남 의원들이 나와서 갈 가능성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그럴 가능성은 대단히 희박하다고 봅니다. 어떤 한두 분이 개인적인 행동은 뭐 있을 수 있겠지만은 집단적으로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어, 예.
그렇게 해서 안 되고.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왜?
왜냐 그러면요, 그게 이미 지난번 총선을 치렀고 당, 당 사정이라는 게 그렇게 뜻대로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요?
예. 음.
그리고 또 호남, 무엇보다 호남 유권자들은
예.
또다시 그냥 일당 그 보다는 우리가 국민의당과 민주당이 경쟁하는, 선의의 경쟁을 하는 구도, 그런 것을 원하고 있기 때문이죠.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상돈 의원님, 저는 그럼 어떻게 돼, 어떻게 전망을 하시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네.
일단 이 당은 십이월 내에 이미 선을 넘었다. 같이 하긴 어려운 상황까지 갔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다고 해서 바른정당과 안철수 대표 측 인사들이 뭉치진 못할 거다. 그리고 또 호남 쪽 의원들과 민주당이 합치지도 못할 거다.
네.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아, 그러니까 우리 그 자력으로 우리도 일, 우리나라인데 자강론이죠.
예.
어, 그, 그래서 어, 지방선거는 어떻게 구도적으로 좀 어려운 선거 아닙니까요?
예, 예. 그렇죠.
지방선거가 대선처럼 전국의 표를 누적하는 것도 아니고 총선처럼 정당 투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지방선거는 다 소선거제 아닙니까?
음. 예.
다 단체장은.
어렵죠. 어려운 선거죠.
네, 그러니까 그 다자구도에서 소선거구 현대구도로서는 어려운 거는 사실이고, 다만 이제 호남에서는 우리의 의원들이 많이 계시니까 거기서는 지금부터 전열을 정비하면은 해볼 수 있고, 그것이 이제 우리가 우리나라의 자강론이죠.
예, 예. 예. 아하.
이렇게 서면은 의미 있는 역할을 할 수 있고, 다음번 총선에서는 또 어떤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말씀은 일단은 자강론으로 이 상황, 이미, 이미 갈라졌는데 자강론으로 다시 뭉치기는 어렵고, 그러면 지도부의 사퇴라든지 뭐 이런 걸 요구하는 방향으로 갈 거라고 보세요?
네, 이미 뭐 그런 얘기가 나온 건 마찬가지 아닙니까?
아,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다만 안철수 대표가 <laughs> 사퇴할 의사가 전혀 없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게 더 문제라고 <laughs> 보는 거죠.
없죠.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쪼개지는 길로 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네, 근데 그것이 어떤 절차를 갈지 그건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 예, 예.
앞으로 좀 두고 봐야죠.
알겠습니다.
네,
답답한 상황이고 복잡한 상황인 것만은 분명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국민의당.
네.
예, 심상치 않은 상황인 것만도 분명하고.
돌파구가, 속 시원한 돌파구가 없는 거죠. 네.
없네요. 예, 여기까지 말씀을 듣겠습니다. 상황 진단해봤습니다. 이상돈 의원님 고맙습니다.
네.
예, 국민의당 이상돈 의원이었습니다.